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창한 바둑TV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한창한 바둑TV는 여러분들에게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고 늘 좋은 바둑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바둑은 한번 넓게 넓게 한번 둬보겠습니다. 네. 야. 네. 여러분, 제가 즐겨 마시는 건데요. 알코올 없는 맥주입니다. 맥주. 네. 제가 아주 즐겨 마십니다. 논 알코올. 그래서 음료처럼 마시긴 합니다, 여러분. 네. 흑이 일단 잘 두고 있긴 한데 그래도 곧 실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저게 일단 실수인 것 같은데 느낌상으로는. 붙이고 둘 때 제껴 보겠습니다. 이야. 네. 백이 넓어서 이건 백이 좋은 것 같아요. 포석 자체가. 네. 백이 좋습니다. 여기서도 제끼고 제끼는 수가 붙여 당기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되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속이 이상하지 않을까요? 네, 여러분 거의 레몬 주스라고 보면 됩니다. 레몬 주스. 네, 레몬 주스. 네.
예, 광고 협찬받아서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네, 그냥 냉장고에 있길래 하나 먹었습니다, 여러분. 밀고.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 붙일까요? 붙이면은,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 두잖아요? 그러면 전 막는 걸로. 이거 흑이 망했네. 흑이 망했어요, 여러분. 네. 에? <laughs> 거길 이어요. 어마무시한 수를 두시네요. 야. 두면 두고, 두면 먹고, 짭짤. 네. 이건 제가 너무 짭짤하잖아요. 이거 들여다보면, 와, 이해야 되는데 또. 좀 막아야 될까요? 그게 뭔 수죠? 상대가 머리는 쓰긴 하는데 전혀 좋은 수가 아니잖아요. 단치고 이것만 둬도. 좋은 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네, 좋은 수가 아니에요. 예. 대책이 없는 상황이죠. 여길 먹나요? 이거 두고 막상 먹고 먹으라고 하고 나오나요? 두고 둘 때 이것도 제가 나쁘지 않은데. 여기 있는 거는 먹어서 그래도 나쁠 것이고. 네.
아, 이 대약수를 해주나요? 이 끊는 수가 또 있었는데. 대약수입니다. 대약수. 여길 두나요? 두면은 맞고. 네. 여러분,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나요? 바둑과 함께, 바둑은 여러분 시간 나실 때 머리가 좀 아프시다 할 때 한 번씩 두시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스트레스 해소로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거는 또 흑이 망했죠. 네. 이렇게까지 안 두셔도 되는데 참. 설마 여길 두나요? 야, 여러분 제가 한번 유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어서 너 어떻게 둘래? 야, 거기까지 이어요? 여러분 이젠 잡으러 갈까요? 한번 잡으러 출동하겠습니다. 잡으러 출동! 한번 여러분들에게 또 잡는 모습을 또 보여드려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죠. 네. 네, 지구 끝까지 몰고 가겠습니다. 저는 집을 다 완벽하게 짓고, 네, 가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더 볼게요. 제치는 수도 노리면서 한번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한번 밀고 제끼나요? 아, 거길 두나요? 붙이고. 이거 너무 기분 좋아해서. 원래 먹여치고 따야 되는 뭔가 모양이 되는 게 뭔가 바둑의 수순인 것 같은데 지금 모양은 제가 아주 월등하게 좋습니다. 네. 다음 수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타게 해가지고는 제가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돼서는 제가 이것도 짭짤하죠. 예, 짭짤합니다. 아무 수도 아니에요. 빠지기만 해도 요거를 잡느냐 요거를 잡느냐 승부인데, 네, 어떤 것도 한번 더 보면 나쁘지 않죠. 이야, 네, 나쁘지 않습니다. 아, 다 타게 하려고 그래요. 너무 욕심쟁이 아니에요? 네, 지금 한창한을 상대로 지금 다 타게를 하려고 하다니.
이건 아니죠. 네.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야, 바둑을 이런 마음으로 둬야 되는데 제가. 아, 이런 마음으로 못 뒀나 봐요. 네, 누구랑 둬도 이길 수 있다는 마음, 이 마음으로 둬야 되는데 참. 제가 최근에 바둑을 많이 안 뒀어가지고 그런 자신감이 살짝 없어졌나? 네, 다시 자신감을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아, 이거 뭐, 둘 중에 하나는 바로 죽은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야, 그렇게까지 해서 이런 모양으로 살겠다. 이거는 찔러서 다 죽었죠. 한 번도 손 빼도 죽지 않았을까요? 한 번도 손 빼도 살기가 힘든 모양입니다, 여러분. 네, 지금 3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아무런 수가 아닙니다. 막 이것도 잡으러 오려고 그러나요? 네, 여러분, 이것도 아무런 수가 아닙니다. 다 이어줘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수가 안 되죠. 네, 여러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쉽게 이기잖아요. 싸우지 않고. 그냥 기다리고 있는데 상대가 실수해주죠? 바로 이겁니다. 어렵게 두지 않는 수. 네. 아, 제가 요즘에 한 3시쯤에 항상 일어나요, 새벽. 아, 그래서 요즘에 한번 눈 뜨면은 이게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아침을 항상 기다리고 있는데, 아, 전에는 참 잠을 잘 잤는데, 요새는 화장실 한번 가고 나면은 잠자기가 어려워가지고 힘드네요, 요즘에. 네. 하여튼 여러분, 우리 한창한 바둑TV는 절대 어렵게 두지 않습니다. 항상 쉽게 쉽게 바둑을 마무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늘 좋은 바둑으로 보여드리는데, 오늘 바둑도 어렵게 두지 않았고 평상시 안 두는 거 한번 둬봤습니다. 이것도 안 두는 수를 뒀는데 여기서 흑이 다시 둔다면은 날일자 걸침하는 게 가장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은 여기서 이렇게 둬서 다음에 뭔가 여기 씌우는 거랑 여기 두는 것도 맛보기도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실전은 좀 이상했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이수도 이상했고요. 이수도 그냥 손 빼고 가야죠. 손 빼고 이런 식으로 가야죠. 아니 붙이거나. 이게 좋았던 것 같은데 실전에 이거는 백이 너무 넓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거의 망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붙였을 때도 원래 어떻게 둬야 되냐면은 막고 두고 이런 식으로 뒀어야 돼요. 이렇게 받을 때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두는 게 가장 무난했던 것 같은데 실전은 이렇게 돼서는 망해서 이거는 백이 너무 좋습니다. 기도 차지하고 이 모양도 이상해지고 두 번 둬도 이 모양이 안 될 것 같은, 이렇게 한 번씩 뒀는데 뭔가 이게 이런 모양이 된다라고 하면 좀 너무 이상하죠. 너무 무겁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만 우리 강의를 오늘은 하고요. 한창한 바둑TV를 늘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지내세요. 안녕.